여기는 지금 경상북도 울진으로 저희는 지금 공연을 왔습니다. 이 공연은 울진 군청 초청으로 이제 저희가 단양에서 여기까지 와서 공연을 하는 곳인데, 오늘 지금 배우들이 내일 공연을 앞두고 여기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우리 모두 노래하세 온기를 가꾸는 것, 우리 함께 춤추세 꿈을 읽어가는 것, 하늘에서 내려온 수려한 강산 그 놈은 울진이라네. 오늘의 향기는 대이에 거저 누구나 환영받는 울진이라네.
울진 만세.
울진 만세 해야 돼. 놀러 오세요. 울진 이렇게 할까? 놀러 오세요. 울진. 놀러 오세요.
울진 파이팅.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라고?
울진이라네.
각자 애드립으로.
울진, 울진만 해요.
각자 애드립으로 하세요. 각자 애드립.
자, 대사가 목소리는 맞춰야 돼.
울진이라네.
고향에 호박 나이트 그 들락날락 하면서 내가 그 금자 누나, 영자 누나, 순자 누나 그 빡기 다니면서 봤는데 뭘 그렇게 빼요?
들어, 남들이 들어.
잃어버려요. 네? 못하게.
선생님은 실전에 강하시더라고. 실전에.
실전에.
실전에. 대단하시죠. 자, 지금 이제 여기 현내항, 울진 현내항의 그 갈매기의 집입니다. 갈매기의 집. 거기서 우리 이제 저녁 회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유나도 왔고, 유나 안녕.
그걸 가지고 초고추장에 바로 그냥 왜 체해버린 거야?
은지도 왔고, 인규도 왔고.
그러다가 대학교 지나고 나서
회가 이제 쫙.
드세요.
네, 드세요. 제가 유튜브 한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허틀분이요.
며칠 영상 안 올라오는데.
네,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예.
저번에 했던 종량이가 안 오고 다른 친구가
윤호는 대사 열심히 했습니까?
네, 외우고 있습니다.
아, 예.
물이에요?
미주구리.
맛있어. 맛있어.
여기는 오연자 선생님, 박정임 선생님, 성영, 고명 선생님, 성미 이렇게 예. 땡갑이라고 있습니다. 땡갑.
근데 도적에 둘이 나왔잖아. 여기하고 저기 송민씨 씨하고. 내가 도적에 나왔어.
여기는 이제 현장의 바다가.
저기가 더 많이 나왔어. 3편에선가 엄청 나왔고 내가 리플레이를 몇 번 해서 봤는지 몰라.
우리 성민이 거기 나왔어. 마스크걸.
마스크걸 안 봤어.
나 봤지?
마스크걸 나왔어?
이건 아니지요.
순식간에 지나가.
명갑 씨. 명갑이 자라. 아, 우리 지도자는.
지도자 어디 갔어?
주무시지.
좋아요, 숙소. 최고 최고 최고.
와, 박정임 선생님 최고다.
딱 좋다. 너무 과하지 않고.
이게 한 개 얼마죠?
이거는 14만 원인가?
아, 비싸다. 저거는
독채다?
저거는 10만 원 위는. 저 위도 좋지 않아요?
근데 마루 하면 이거 좀 찡겨서 하면 되는데.
8명이 어제 약간 불만이 있어서 숙소가. 자, 이제 오늘 저녁 공연을 앞두고 이제 무대 연습 겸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하나하나.
어느 게 예쁜가요?
어제 이제 세팅해 놓은 거니까 어제 세팅 돼 있어.
노란색이요.
노란색이요.
네, 거기도
현정이 이걸 이쪽으로 빼야 돼. 이쪽. 이쪽, 예, 저기 쌀이문 있는 데 쪽으로 빼셔야 돼요. 이걸 해줘야 돼. 예, 여기 앉아 있던 걸 가지고 싸우고 나서 암전 되면 이걸 이쪽으로 누가 남자 누구 없어? 여기 면갑이냐?
아니 뭐 고칠봉씨 같은 거. 칠봉씨, 고칠봉씨.
진짜 잘한다.
잘 찍어.
이게 다음부터는 이게 돈 받아.
아, 포토그래퍼로.
진짜 잘한다.
언니, 나 딱 언니라고 그럴래. 신상쌤이랑 안 그럴래.
아니.
근데 이거 술 취한 여자처럼 얘기 아니 얘기했잖아.
잘 잡았다. 아니 어떻게 이게 진짜 잘 잡았는데? 욕심난다.
아니 하나 다시.
왜 여기만 잡아? 나도 해야지. 왜 언니만 잡아줘? 나도 잡아줘.
여기 보세요.
진짜.